오늘 요한복음 6장의 말씀을 또 같이 나누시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는 크게 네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명한 말씀이죠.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이적을 행하신 사건이 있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무리를 건너는 이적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설교 말씀 있죠. 나는 생명의 떡이다. 예수님의 그 심오한, 어떻게 보면 어려운 말씀인데요. 나는 생명이다 설교 말씀을 하시고 마지막에 보시면 무리들의 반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리들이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버리고 다 떠나가고 소수만 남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나를 버리고 가려느냐. 이것이 요한복음 6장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특별히 앞절 15절까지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을, 이적을 행하셔서 5,000명의 사람을 먹이시니까 이 사람들이 놀란 것입니다. 그 표적을 보고 모든 사람이 놀라서 아, 이분이야말로 성경에 나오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6장 14절 말씀이 나오는데요. 오늘 성경 말씀 한번 있으신 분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6장 요한복음 6장 14절 말씀, 같이 한 번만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아멘. 여기 보시면 참으로 오실 선지자라는 말은 신명기 18장 15절의 선지자라는 뜻입니다. 신명기 18장 15절에 그 선지자라는 단어, 이 말씀이 나오는데요. 우리 구약 성경 한번 찾아보실까요? 우리 290페이지입니다. 290페이지 신명기 18장 15절 말씀 같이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예, 290페이지에 있는 신명기 18장 15절 말씀 같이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예, 찾으신 분들 함께 한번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아멘. 여기서 선지자는 누구일까요, 여러분? 신명기 18장이 말한 선지자는 누구입니까, 여러분? 예, 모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종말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보내주실 것이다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시대 유대인들은 그들의 종말론에 의해서 제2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와서 우리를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키시고 출애굽의 이적을 행하시고 홍해의 이적을 행해서 우리에게 풍요로움을 가져다주는 제2의 출애굽을 이룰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즉 애굽의 이적, 광야의 이적을 다 되풀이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만나를 먹이고 홍해를 건너가게 하고 우리를 에덴 동산으로 이끌어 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원래 이제 유대인들 신학에 의하면 그 에덴 동산에서 있는 많은 식물 가운데 심지어 그 포도송이가 남자 한 4명이 들 정도로 거대한 포도송이로 형상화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죄와 타락으로 모든 것을 상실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종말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다시 오면 그 모든 것이 회복되고 제2의 출애굽을 이룰 것이라고, 메시아가 올 것이라고 유대인들은 믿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시는, 기적적으로 먹이시니까, 배부르게 하시니까 유대인들이 생각한 거죠. 자신들의 신학에 의하면, 아, 이분이 바로 신명기 18장 15절이 말하는 모세와 같은 선지자구나, 모세와 같은 메시아구나, 그들이 생각한 겁니다. 더군다나 그 다음에 어떤 이적이 행하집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십니까? 물 위를 건너신 거죠. 홍해의 이적까지도 행하시게 된 겁니다. 우리 그것이 19절 20절 말씀입니다. 19절 20절 말씀, 요한복음 6장 19절 20절 말씀 같이 한 번만 성경책 있는 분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6장 19절에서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아멘. 모세가 일으킨 물 위의 기적, 홍해와 같은 구원의 기적도 일어난 겁니다. 예수님이 물의 이적을 행하신 겁니다. 그래서 진짜로 아, 이분이야말로 우리가 우리 민족이 기다리던 제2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구나 판단했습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이 그것을 언제 또 행하시는가? 유대인들의 그 유월절. 여러분, 유월절에 언제 어떤 걸 기념하는지 아시죠? 유월절은 출애굽을 기념한 날이죠. 그래서 출애굽을 기념하는 날에 예수님께서 만나의 이적을 행하시고 홍해의 이적을 행하시니까 모든 유대인들이 자기 신학에 의해서 아, 저분이 모세와 같은 선지자구나, 신명기 구약이 말하는 선지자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사실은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보다 더 깊이 알고 깨닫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말씀에 대해서 궁구하고 연구하고 심지어는 자기만의 신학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학에 의해서 판단하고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 이 풀러신학교 신약학자 김세훈 박사님의 책에 의하면 한국의 신천지, JMS, 아가동산, 또 구원파, 심지어는 수많은 이단들, 그 수많은 100만 명, 200만 명, 300만 명이 되는 이단들이 우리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신학적으로 빈곤하기 때문에, 신학적으로 무지하고 빈곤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로 봅니다, 신학자들은. 이게 무슨 말씀이냐? 우리가 교회는 한 30, 40년 다녔지만 사실은 복음이란 무엇인지, 하나님의 나라란 무엇인지, 하나님의 통치가 무엇인지, 예수님이 말씀하신 공평과 정의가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그리스도인들의 그 신학적인 빈곤이 오늘날 같은 수많은 사람들을 아픔과 괴로움 가운데, 고통 가운데 빠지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사실은 이 성경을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암송하고 노래 부르고 외웠지만 주일학교 수준에서 아직도 머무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이 성경 말씀을 혼자서 또는 스스로 연구하고 자기만의 신학을 가지게 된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본받아야 될 점입니다. 여러분, 말씀에 깊이 있는 사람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태도는 좋지만 그 신학적인 내용이 예수님은 잘못되었다 말씀하십니다. 왜 잘못되었느냐? 예수님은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수천 명을 다 내어 쫓으시고 다 가라고 말씀하시고 바다 건너편으로 도망가십니다. 떠나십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바다를 건너서 예수님께 와서 바짓가랑이를 붙잡는 겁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선생님, 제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선생님, 제발 우리의 대통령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를 먹여 살려 주십시오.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우리 26절, 27절 말씀입니다. 우리 26절, 27절 말씀, 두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26절, 27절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예수님이 그들에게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지금까지 나를 따른 것은 떡 때문이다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지금까지 나를 믿고 그렇게 따라온 것은 사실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떡 때문에 나를 따라온 것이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썩을 그 떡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생명을 위해서 일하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을 위해서 일하라 말씀하십니다. 정말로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 평생을 일하고 노력합니다. 호감, 또 인정, 또는 이득, 그것을 얻기 위해서 태어나서 죽는 날까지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또 부대에서도 가정에서도 이 사회에서도 지역사회에서도 그것을 얻으려고 평생을 새벽부터 일어나서 노력합니다. 사실 하나님을 믿는 이유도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그 대전 교육사에서 2년간 근무했는데요. 충격적인 뉴스를 봤는데, 거기 대전에서 조금만 내려가시면 신성동 지나서 이 충남대가 있습니다. 충남대. 근데 충남대가 보니까 기독교 동아리가 몇 개 되지 않는데 기독교 동아리가 다 JMS 신천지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JMS 신천지가 동아리 연합회부터 모든 것을 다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 JMS 신천지 사람들을 가만히 이렇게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엄청난 열심이 있습니다. 그들이 나와서 대학생부터 또 군대에서도 이 사회에서도 뭐 카페에서도 어디에서도 사람들이 가서 JMS 신천지 그 이만희의 그 교리를 전하는 이유를 아십니까, 여러분? 왜 그렇게 하신지 아세요, 여러분? 그것은 사람들이 이 가슴 속에, 심장 속에 지금 이 순간에도 무언가를 갈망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내 가슴 속에 무언가를 소원하고 욕구하고 갈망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5,000명을 먹이신 후에 수많은 사람들이 쫓아왔습니다. 그들이 온 이유는 만나를 갈망하고 메추라기를 갈망하고 제2의 출애굽을 갈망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다 내쫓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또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은 기분이 좋지를 않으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찾아온 것은 떡 때문이다. 떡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생명을 위해서 살아라. 이 세상에 한국 사람이라면 또 미국 사람이라면 이 세상의 모든 인류는 어떤 직업을 가지든지 어떤 직장에 다니든지 자신을 따르는 사람을 또 자신을 쫓아오는 사람을 원하고 좋아하기를 마련입니다. 왜냐? 그게 다 자신의 이익과 결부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시간이 지나면 명예도 얻을 수 있죠. 권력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을 따르는 사람이 늘어나면 자기의 힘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에 1970, 80년대 많은 목회자들도 전도를 최고의 사명으로 앞세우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람 모으기에 온 힘을 쏟았습니다. 전도는 중요한 것이지만 그 사실 내막을 보면 예수님 말씀과는 상관없는 세력의 확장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떡을 먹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는 것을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단과 사이비, JMS에서 신천지에서 가르치는 것과 우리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 전도하는 것이 내용이 별반 다르지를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예수님의 1세경 당시에는 1세경 그 갈릴리 호수에 봐도 가난한 사람도 오늘날보다 더 많았고 병든 사람도 더 많았고 중풍병자도 한센병자도 나병 환자도 훨씬 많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다 치료하시고 다 고치시질 않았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도 한 두 번 정도만 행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왜 자신에게 무언가 온 사람들에게 필요와 그 욕망, 욕구를 채워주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신의 필요와 욕구를 채우려고 예수님 찾아온 사람이 말씀하십니다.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라. 우리가 원하는 것들, 그것 부자 되고 건강해지고 이런 것들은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진짜 중요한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께 구하는 것들이 사실은 의미가 없을 수도 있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금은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요. 벌써 제가 이제 신대원 2003년, 2002년에 이제 신대원 다닐 때 신대원 사경회를 하는데 주님의 교회 이재철 목사님께서 오셔서 사경회 강사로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 것은, 시간이 벌써 20년이 넘었지만 기억나는 것은 이재철 목사님 말씀하신 것은 우리 기독교는 미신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미신이 무엇입니까? 자기가 가진 힘과 또 시간과 자원을 가지고 신을, 하나님을 어르고 달래서 자신의 갈망을 충족시키는 것, 소원을 얻어내는 것, 그것이 미신 아닙니까, 여러분? 기독교는 미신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가 항복하고 예수님께 순복하고 내가 조금씩 조금씩 아주 좁쌀만한 믿음이라 할지라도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는 것, 나아지는 것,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 기독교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매일매일, 우리는 그런데도 이 영원한 양식, 말하니까 사람들이 혹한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앞에 보시면 4장에 보시면 영원한 생수를 너에게 주리라. 사마리아 여인이 말합니다. 예수님, 그 생수를 저도 얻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그 영원한 생수, 영원한 샘물을 얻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영원한 생수는 예배 후에 집에 가셔서 이 화장실에 가셔서 이 개수대 물을 한번 틀어보시기 바랍니다. 끊임없이 나옵니다. 그것이 영원한 생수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삼시세끼 다 잘 먹고 잘 살면서도 또한 무엇을 소유하려고 계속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목마르고 갈망합니다. 예수님 말씀에 대한 감사 만족은 이제 사라지고 인간적인 욕구는 이미 다 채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갈급해하고 더 많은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얻으려고 예수님을 믿으셨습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쫓아오셨습니까? 제가 2019년에 여기 55사단 용인에 있는 부대에서 2년간 근무했는데요. 그때 저희 신학교 은사이신 박도영 교수님, 구약학자이신데 박도영 교수님 오셔서 신앙사경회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간부도 용사들도 군인 가족들도 이 교수님 말씀으로 참 많은 도전과 큰 은혜를 받았는데, 그때 제가 이 박도영 교수님하고 식사하면서 조금 시험 드는 얘기가 있어서 어떤 목회자의 우리 선배 그 담임 목사님 목회자의 그 비윤리적인 그때 문제가 이슈가 돼서 그것을 목사님께 질문을 드렸습니다. 박도영 교수님께 질문 드렸는데 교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박도영 교수님 하신 말씀은 그때 뭐냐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요. 목회자든 그리스도인이든 교인이든 자기 자신을 진정으로 잘 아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올바로 믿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얼마나 연약한 사람인지, 내가 누구인지, 내가 왜 예수님 믿는 것인지, 내가 갈망하는 것은 무엇인지, 내가 갈구하는 것은 무엇인지, 자기 자신을 가장 잘 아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올바로 찾아갈 수 있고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적을 주시기에 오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생명을 주시고 구원의 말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다 구하고 찾고 기도만 하면 다 된다고 말합니다. 이 마태복음 산상수훈도 앞뒤 맥락을 다 잘라버리고 이 귀한 말씀을 그 본질적인 신학적인 의미는 하나도 없이 무조건 기도만 하면 다 된다고 가르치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조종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은혜를 주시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앞에 순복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본질의 말씀, 귀한 생명의 말씀을 전하자 마지막 사람들의 반응이 66절에서 69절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66절에서 69절 말씀, 4절 말씀인데요. 마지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6절에서 69절 말씀, 4절 말씀 함께 한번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아멘. 이런 생명의 말씀, 생명을 전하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다 떠나갔습니다. 소수의 제자들만 남았습니다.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나를 버리고 가려느냐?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너희도 나를 버리고 가려느냐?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와 욕구를 채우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닙니다. 이제는 성경 말씀을, 또 복음을, 또 하나님 나라를 복음에 합당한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믿고, 올바로 믿고 복음에 합당한 올바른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얻으려고 예수님을 지금까지 쫓아오셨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와 어떤 욕구를 채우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구원의 말씀을 주십니다. 자신의 살과 피를 쏟으심으로 고통에서 해방하는 구원의 생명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썩을 양식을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 5,000명을 먹인 사건은 자신이 바로 이와 같이 십자가에서 대속의 새 언약을 세우는 죽음을 통해서, 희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과 연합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부요함에 참여해서 하나님의 생명, 영생을 주는 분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표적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 풍요를 가져다주는 메시아로, 세상적인 왕으로 이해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의 갈망을 채우기를 원했습니다. 이제는 그것을 멈추고 예수 그리스도 말씀 안에서 늘 감사하며 만족하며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수십 년간 또 목회자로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직분자로서 예수님을 쫓아왔는데 그것이 모두 떡을 위해서 쫓아온 것임을 주여 깨닫게 하시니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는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 공평과 자비로 다스리시는, 사랑과 용서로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그 빈곤과 신학적인 또 삶적인 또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무지로 인하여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깨닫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제는 나를 깨닫고 온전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맛보며 알아가며 주님과 영원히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